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어, 귀, 저의 귀이개가 망가졌어요. 그래가지고 귀이개를 이제 다시 만들 겁니다. 일단 저는 원래는 나무 귀이개를 썼어요. 근데 이게 사라져가지고 종인이가 만든 귀이개를 썼다가 그게 이제 제가 호기심으로 인한, 어, 인해서 이제 부셨거든요. 그, 그, 그게 그 만든 귀가, 귀이개가 그 나무 젓가락이었는데, 아니, 나무, 네, 나무 젓가락이었는데, 그걸 제가 잘못하고 부러뜨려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남아있던, 어, 원래는 약간 그 이런 식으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예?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었, 이렇게 있었는데 왜 안 보인다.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부러졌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새로 만들 겁니다. 이 나, 나무 이렇게 스틱을 가지고 형형색색이죠. 종인이가 컬러풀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대충 일단 만들어 놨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머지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듬고 이쪽 좀 뒤쪽으로 좀 깎고 여기 좀 이렇게 깎고 해가지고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커다란 커터칼, 작은 커터칼, 그리고 뭐 이런, 어, 사포할 수, 사포 한번 막대기 뭐 이렇게 있고요. 뭐 발톱깎이 이걸 이제 만들 겁니다. 자, 저는 일단은 작은 커터칼로 만들게요. 일단 여기 뒤쪽을 이렇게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계기, 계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계기, 계기. 그 계기로 해서
왜냐면 어, 흉내를 크게 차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 것만 가지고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 비싼 거 가지고 너무 좋아. 그러니까 무조건 근데 어쨌든 그거는 그 성에다가 이 사람들이 영어를 못한 거잖아.
예쁘고 못생기고 다르. 잘하고 못하고 적당한 거야.
어, 그래서
그게 한 번은 그렇게 뺄 수 있지만
자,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좀 여기도 다듬고 뒤쪽으로 좀 가게 했고요.
저희는
그리고 여기 이제 양쪽도 여기랑 여기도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엄마 그 사람 맞추는
그래서 여기는 발톱깎이로 처리할게요.
맞았더라고. 그래서 보는 사람들도 그 배우란 그 배우에 대한 머, 선생님 머리를 시킨 거야. 그러고 나서 화장 영상에서 실력이나 이런 거 못 봤던 거죠. 인성도 마찬가지겠지. 그냥 단순한 이 문제가 아닌데 아주 그냥 다 봤을 때 인성 개판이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문제가 나.
우리 우리 그러니까 이게 이래저래 이래저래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은색 부분을 펜치로 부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펜치로 부서뜨리도록 할게요.
직업도 무슨 뭐
제발.
로이스 로이스 걸인가 뭐 그런 그런 직업을 갖고 있는 언니가 있는데
음, 음.
그래서 경찰
잘 안 되네요. 오, 다행이다. 실패했나. 자, 일단 해가지고 이렇게 부러뜨려 놨거든요. 여기 다시, 음, 사포질 열심히 할게요.
그냥 그렇게 큰 사람들도 큰 사람들도 많고 저 역시 마찬가지야. 노력하는 사람들도 많고 실력 있는 사람들도 많아.
그래서 저희가 좀 부족한 핸드폰 어떻게 체크하느냐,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했어요. 스마트폰은 모든 이제 전문 정보를 아이피 주소를 하는 거고,
사비에 따라서
한국에서 크게 현장이 많거든요.
네.
영어도 보여주고, 영어도 비춰주고, 영어도 영상을 만들어주고 이제 노지 제재를 따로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스마트폰은 전문적인 영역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노지 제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냥 스마트폰의 비하에서
응, 응. 빨리 하는 외워서
사람들이
시간을
해요.
굉장히 그리고 문제는
네.
시간이 있는 거고
그 시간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영상들이 많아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를 포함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껐냐면 스테인리스틸이었어요.
스타일을 주시고 그리고 다양한 그 저는 국제에서 자기가
그게. 근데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어. 힘들어서 모르겠어. 그래서 나 그때 그거 자기가 생각을 계속 쌓고 있었어. 나중에 이해가 온 거야.
이해가 이제 그 이해를 해주시고
근데 그 이해를 너무
아, 내가 이거
그리고
그러니까 왜냐면 지휘자가 갑자기 효과가 생겨가지고 아까 다 외우고 있는 사람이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측에서는 저희 영어가 이거는
지휘를 해야 되는데 당장 뭐 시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그 외우고 있던 편집할 때 한 거야.
처음에 영어하고 그 그리고
한국으로 그러니까 이미 이미지가 돼 있던 사람인데 지휘할 거 앞에서 잡은 거지.
쉽게 약한 영어를 위험하니까 한국에서 처음에 스마트폰을 했고요. 그래서 영어가 가장 중요한 건 살려가지고
음.
분야 살려서
근데 그 성악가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대타로 들어가는.
같이 사람들이 주시는 기업들이 다 한국이거든요.
응.
그래서 살려가지고 보니까 열심히 생산하기만 하면 노지제가 정말 도움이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리지널 비교해 보니까 세세한 작업은
이게 그 대타로 들어갔을 때는
근데 거기서 발달장애인 분들은
뭐 원래 자기의 공연 스케줄이었다면 몇 달 정도 준비를 하고 뭔가를 하겠지만 대타로 들어갈 때는 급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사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네덜란드인데 네덜란드의 스마트폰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인 거야. 본인을 계속 준비를 시켰던 사람들이 뒤에서 왔을 때 그대로 가는 거고.
그래서 그 첨단 농업이라는 브랜드도 씻고 하고 치우고 이런 것들은 노동력이 많이 필요한 게 고민이어서 저희가 거기서 아이디어를 냈는데 네덜란드에서 피부도 너무 많지만 우리 그 인건비도 발달장애인이 주니까 그래서 그 발달하지 않은 통합 돌봄에서 미디어하는 되게 싫어하세요. 그래서 요거를 잡았을 때 바로 통합
음.
토마토 이것을 세척하는 거 말씀하신 거 세척하고 숙주 이런 것도 따로 볼 텐데 저희도 처음 하는 거라 여기서 얼마나 많은 직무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근데 다양한 직무가 나오는 만큼 다양한 업무에 적합한 발달장애인 시험을
음. 음.
자, 이렇게
그럼
대충 만들긴 했어요. 뭐 어차피 귀이개 목적이 그냥 귀만 잘 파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그래서 약간의 갈고리도 만들었긴 한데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굉장히 활발하시고 나가고 말씀하시는 그런 직업은 판매도 저희도 그래서 약간 저희가 토마토
음. 음.
음.
개발하면 아침마다 그렇게 했던 말을 해줄 텐데 그 발달장애 직원이 눈높이를 올려서 토마토 왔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말을 해주면 기억도 굉장히 많이 즐겁지 않을까 그런 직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까 이미 키움 만드는 데 계시다고 하셨는데 몇 분 정도?
뭐 더 다듬으면 되겠죠.
했었는데.
세척하고 뭐 하면은
그러면
괜찮으시겠죠 뭐.
발달자가 유명한 배우로 나와요.
네.
그래서 원래 고발장애인
근데 어떤 계기로 영국에 있는 그 시골
기분 좋게 보내셨겠어요.
쓰렸고요.
시골 마을에 있는.
안녕.